지난주
피해자는 무속인, 목과 가슴에 칼자국이 총 4군데, 범인은 왼손잡이였다.
사건 용의자는 총 셋. 과연 누가 범인일까?
역시나 범인은 바로 내연남 대박 헐도령이야.
조금씩 좁혀져가는 수사망. 과연 김형사는 범인을 잡을 수 있을지.
무속인 듯 알리바이라고 하기엔 미흡하지. 아니, 저것은 숨어!
고스트 패밀리.
두 번째 용의자다. 너도 잘 봐라, 저 의심스러운 행동들.
머리를 눌리면 안 보이잖아, 얘.
사랑했던 여자가 죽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다른 여자를? 저런 호랑막 같은 녀석. 범인이 확실해. 드디어 잡았다, 이놈. 거기 잠깐!
아, 왜요?
너를 살인 혐의로 체포한다.
왜? 뭐라고요?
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도 있으며.
야, 이 보통 같은 놈아! 친동생을 애인으로 보다니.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제대로 좀 해, 제대로 좀, 어?
아이, 범인이 아니었다니. 아이, 친동생인지도 모르고. 에이, 쪽팔려. 그럼 범인이 누구일까? 이제 하나밖에 남은 세 번째 용의자. 그건 절대 아니야.
아, 또 뭐 하십니까?
아이, 깜짝이야. 내가 얘기했지. 갑자기 나타나지 말라고.
와 이리 짜증이십니까? 마치 범인을 못 잡아가 상사한테 털린 사람 마냥.
야! 무슨 소리야? 내가 혼나다니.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북부경찰서 25년을 근무하는. 야, 너 지금 귀 막았어? 귀 막았어 지금? 얘기하는데 귀? 귀? 귀를 막아, 귀를? 귀를? 코도 아니고 귀를 막어?
뭐고 이 쎄한 느낌은? 뭐지 저 사악한 느낌은? 틀림없어 저건. 형사님 범인 찾았어예. 전마합니다.
쌉소리 소리마다 버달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분명 저 안에 누가 있을 끼다. 따라가보자. 아니 요는 어디고? 헉! 저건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전마가 범인이었어.
네가 아무리 소리 질러도 깊은 산속까지 올 사람은 없어. 어떻게 요리해줄까? <laughs> 아니 너는?
야, 거기 스탑! 이런 쌉귀신! 받아라 팍팍팍팍팍팍팍팍! 좋았어, 마무리다! 퍽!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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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어떻게 생기고 이거? 아, 배고파 깨지겠네. 뭐야 저 녀석들은. 아니 뭐야, 셋 다 빙의가 됐네.
깨셨나, 애동 양반. 용케도 우리를 알아냈더군.
니가 한 짓이가?
어차피 죽을 목숨 내가 얘기해주지. 저 셋은 내가 다 빙의를 시켰지. 혹시나 그 귀찮은 형사가 접근해오면 이 셋들을 자수시키게끔 빙의를 씌웠던 거야. <laughs>
그럼 니가 진짜 범인이었던 기가?
그래, 내가 죽였어. 그 도도하고 잘난 척하는 그런 년은 죽어도 마땅해.
그럼 저 여자는 왜 죽일라 하는 기고?
저년은 그년의 동생이지. <laughs> 저년까지 죽여서 하늘에서 원통하고 분통하게끔 만들어줄 거야.
그러고도 니가 무사할 것 같나?
그건 내가 할 소리야. 자, 너도 그년한테 가라. 천천히 천천히 아주 고통스럽게 죽여주마.
잠깐!
<laughs> 뭐야 너희들은!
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귀신 전문 퇴치 고스트 패밀리다. 우! 나가!
솔트 스플래시!
괜찮아?
나는 걔한테 빨리 여자부터 구해라.
그래, 알았어.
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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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롱.
일망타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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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망타진. 여기 어디야, 이거.
어디야?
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야.
어떻게 알고 여왔노?
쌤이 그날 형사가 오고 가서 범인을 지목한 그 친구들의 미행을 부탁했어. 쌤은 알고 계셨지. 마귀라는 것을. 그래서 뭐 내가 좀 힘들었어.
왜 저한테는 얘기 안 했는겨?
네가 알고 있었다면은 저 녀석을 못 잡았을 거다.
아, 역시 선생님. 더욱더 공부하겠습니다.
거기서라! 범인아! 내가 왔다!
에이, 신고한 지가 언젠데 지금 와, 저 형사는.
모두 잡아, 잡아, 잡아!
경찰 삐뽀, 널 잡으러 왔어, 널 잡으러 왔어. 경찰 삐뽀.
아이씨, 잡혀가네.
잡혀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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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감. 다음 날.
긴급 속보입니다. 긴급, 긴급, 긴급. 범인이 잡혔습니다. 무속인이었습니다. 빙의했답니다. 아이, 썩을 놈. 황유성 기자입니다.
우리가 잡은 게 뉴스 나오네. 역시 내가 캐리했어. 아, 보람된다. 다음 주도 기대되네. 고스트 패밀리.
안녕하세요. 재수보는통돼지 최우석입니다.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. 재수보는 통돼지에 전화를 주신다면 질 좋고 신선한 고기를 가져다 드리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믿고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. 언제든지 달려가는 재수보는 통돼지가 되겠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